안녕하세요, 사먹사전입니다. 경상도의 노포를 찾아서 여섯 번째 이야기는 경주입니다. 저희가 또 큰맘 먹고 경주에 한번 와봤는데요. 여기는 경주의 내남면이라고 굉장히 좀 뭔가 시골이고요. 갑자기 도로 한복판에 덩그러니 식당이 있습니다. 가게 이름은 용산회식당이고요. 진짜 경주에 가면은 유명한 집들 많지만 요번에 약간 현지인분들이 애정하는 그런 식당 한번 찾아가보자 이래가지고 저희가 찾아온 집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5년 넘는 시간 동안 현지 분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받고 있는 그런 회덮밥 집인데요. 여기는 초장이 정말 특별하대요. 다들 극찬을 하시던데 장사도 아침 8시부터 오후 2시까지밖에 안 하시거든요. 지금 바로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일 메뉴다 보니까 사람 수만 이야기하면 되고요. 이렇게 밑반찬이랑 또 특제 초장, 그 다음에 밥이랑 숭늉이 나오네요. 자, 하여튼 요 숭늉을 내어주셨으니까 숭늉으로 이제 속부터 좀 달래고. 아, 좋다. 비 오는 날 숭늉 좋다. 소주 먹고 싶다.
혼자 진짜.
아, 진짜. 야, 운전 누가 할래?
내가 할까?
<laughs>
여기서는 우리 둘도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차가 안 될 거 아이가?
<laughs> 주차도 네가 해라.
<laughs> 자, 일단 숭늉으로 속을 좀 달랬더니 굉장히 속이 부근해졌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밑찬도 나왔는데 가지무침, 부추무침, 고추, 쌈장, 그리고 쌈채소, 그 다음에 요게 또 젓갈이 하나 나왔는데요. 삼촌, 이 젓갈은 무슨 젓갈이에요?
아, 그거는 숭어 반드시라고 내장 쪽이야.
아, 내장이구나.
그러니까 여기 간단히 말하면 닭똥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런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오, 자, 요 젓갈은 숭어 밤젓 해가지고 닭똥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하시는데요. 굉장히 이거 맛있습니다. 자, 요게 그 다음에 이제 회덮밥에 이제 회인데요. 이제 야채 밑에 깔려있고 위에 횟감들이 올라가 있는데 요쪽이 이제 숭어고요. 요쪽이 물가자미입니다. 물가자미를 이제 포를 떠가지고 회처럼 이렇게 썰어낸 건데 사실 저는 물가자미로 회덮밥 하는 건 처음 봤는데 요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쫄깃하지 않고 흐물흐물한 느낌, 스르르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이게 막 소고기 녹듯이 녹는 건 아닌데 뭔가 녹는 느낌. 그 다음에 특제 초장. 자, 특제 초장부터 한번 먹어볼까? 오, 맵네 좀. 이 초장의 냄새 자체는 좀 뭔가 달달한 냄새가 나는데 생각보다 먹었을 때 그렇게 달지 않고요. 살짝 맵습니다. 새콤하고 매콤한 느낌? 근데 확실히 그 시판 초장이랑 정말 다릅니다. 이 감칠맛도 다르고요. 이 맛의 깊이도 다르고 이게 또 이게 여기서 따로 판매도 하신다는데 사람들 엄청 사간대요. 자, 잘 비볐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은 전반전은 약간 비빔회 스타일로 먹고 마지막에 이제 비벼서 먹을게요, 밥을. 상추쌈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맛있다. 근데 사실 회만 먹었을 때 그렇게 특별한 건 못 느꼈는데 이 초장 비벼서 먹으니까 뭔가 입에 착착 감기는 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진짜. 아, 자, 이렇게 홍합탕도 조금씩 내어주시네요. 아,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호하는 손질이 다 된 홍합입니다. 아, 맑아. 자, 또 해가지고.
야, 너네도 이거 먹어봐. 숭어 밤젓.
숭어 밥젓?
밤.
짤 것 같은데 약간.
횟감 자체는 좀 뭔가 만만하고 무난한데요. 확실히 이 초장이랑 같이 어우러지니까 이게 시판 초장이랑 차이점이 뭔가 입에 쩍 달라붙는 느낌보다 목구멍을 이렇게 시원하게 타고 내려가는 느낌? 굉장히 뭔가 산뜻한 매움입니다. 집에 이거 있으면 참치 통조림 해가지고 이거 슥슥 비벼 먹으면은 <laughs> 왜 행복해 죽노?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 쌈도 좀 싸먹었으니까 왜 나머지 밥은 비벼서 한번 먹어볼게요. 사장님, 저 혹시 저희 밥 한 공기만 좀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와, 여기 대단한 집이었네. 베토벤도 묵고 갔대. 와. 밥도 이렇게 더 주시니까 저희 나눠서 좀 먹어보겠습니다. 자, 3분의 1. 자, 하고 저렇게 밥을 비비려면은 또 초장 한 숟갈. 초장 조금만 덜 넣을 거야. 맵다. <laughs> 근데 회도 많다. 회 양이 진짜 많다.
예, 이걸 드시면 됩니다. 예, 이건 여기 있고요.
저번에 예락조구만. 땀을 반짝반짝 흘리는 거야.
또 이렇게. 와, 진짜 순식간에 한 그릇 뚝딱이다. 이게 자꾸 땡기게 하네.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저희가 다 먹었는데 가격은 1인당 10,000원이고요. 밥 같은 경우에는 더 필요하면 주시고 사장님께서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막 뭐 없냐 뭐 없냐 다 챙겨주시고 나갈 때도 아 너무 고맙다 하시고 진짜 마음도 따뜻하고 이 맛도 너무 있고 경주 여기 오신다면은 진짜 추천드립니다. 일단 맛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자면 사실 회 같은 경우에는 정말 특별하진 않아요. 왜냐면 저희가 또 부산에서도 올라왔으니까 싱싱한 회덮밥 많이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여기 회 뭐 그냥 무난한 정도? 매일 새벽에 구룡포에서 직접 공수해 온다고 하시던데 아무래도 활어가 아니라 선어다 보니까 뭔가 그 식감? 쫄깃한 식감 자체는 살짝 없고요. 횟감 자체가 무난한 횟감이다 보니까 숙성이 됐더라도 그렇게 막 엄청나 그 회의 단맛이 올라오고 사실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초장이 진짜 넘사벽인 것 같아요. 초장이 진짜 산뜻하고 맵고요. 입에 쫙 달라붙지 않고 뭔가 진짜 아, 굉장히 좀 뭔가 유니크한 느낌. 요거 제가 생각했을 때 돼지 수육 있죠. 약간 기름지니까 그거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자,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그런 회덮밥인 것 같습니다. 여기 경주에 사실 관광지랑은 조금 멀어요. 그래도 충분히 올만한 가치 있는 것 같고요. 부산 토박이 3명이 경주에서 이렇게 맛있는 회덮밥 먹고 내려갈 줄은 또 몰랐는데, 하여튼 오늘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 확실히 30년 넘는 시간 동안 여기 또 경주 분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 톡톡히 느꼈습니다. 하여튼 다음번에 저희는 또 그러면 맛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